하나님께서 이 자리 가운데 임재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성전에 나온 이유입니다. 우리는 왜 성전에 나오는가? 오늘 시편 백삼십오 편은 그 바로 앞에 있는 시편 백삼십사 편처럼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다시 말하면 그때 당시에는 그 시온산, 예루살렘 성전, 그 가운데 예배 드리러 가는 모든 모습들을 향하여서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함은 어떤 의미인가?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도 이 절의 말씀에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바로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서 그렇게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한다라는 건 뭐냐? 첫 번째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의 존재 가치에 대한 부분들을 분명하게 깨닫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제가 어, 이 축복심방을 하는 과정 속에 어떤 집에 들렸더니 어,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 아이가 기도 제목을 이렇게 썼는데 거기에 어, 그게 써 있었어요. 태백산에 가고 싶다. 초등학교 삼 학년. 사연이 뭔지 궁금해가지고 아빠 엄마한테 물어봤더니 작년에 태백산에 있는 눈꽃 축제를 가족이 같이 다녀왔는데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태백산에 가고 싶다. 그 말을 듣는데 저도 가고 싶더라고요. 전 아직 태백산 눈꽃 축제를 본 적이 없어서. 네. 우리는 어디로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혹시나 맑게 개인 하늘을 바라보거나 우리가 어떻게 만들려고 해도 만들 수 없는 구름이 떠 있는 모습을 보면 야, 기가 막히다라고 합니다. 때로는 모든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아직도 노을이 남아있다라고 하면 퇴근하는 그 걸음 속에서도 그 노을을 잠깐이라도 쳐다볼 수 있으면 야, 기가 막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은 주변의 일상 가운데 많은 부분 놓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정말 복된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삶은 문제도 있고 어려움도 있지만 누군가가 그렇게 살고 싶었던 바로 내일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오늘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놓치는 게 있는 게 뭐냐 하면 바로 우리의 존재 가치에 대한 부분이에요.
우리가 과연 어떤 존재인가? 성경은 너무 많은 부분들을 기록해 놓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몇 가지만 여러분들하고 나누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인 거예요. 여러분, 눈, 코, 입, 귀가 닮았다. 여러분, 이 정도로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이미지, 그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 담겨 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보기엔 정말 택도 없는데, 그죠? 우리의 성품은 아, 오늘 은혜 받으러 와야지 그러다가도 아주 사소한 문제, 집 밖을 나서면서 교회에 도착하기 전에 아니면 교회 앞마당에서 혹시나 누군가의 만남 속에서 또 마음이 어그러지고 그냥 그 마음 속에서 불편함이 올 때도 있는데, 그런 내가 나를 보기에는 택도 없는 것 같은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바로 우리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에베소 일 장 사 절의 말씀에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약속의 주인공으로 우리를 선택하신 것에 대하여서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 세상이 다 만들어지기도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계획들은 이미 이루어지고 있었다라는 것이고, 지금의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것은 성취되어져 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물론 내가 모를 수는 있어요. 왠지 내 삶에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영 감감무소식인 것 같은 그런 우리의 착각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과 분명한 우리의 삶을 향한 계획 가운데에서 차곡차곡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시편 백삼십구 편의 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서 걸으시며 우리의 삶들을 이미 다 예비하시고 내가 바라보지 않은 내 안에 있는 가장 귀한 가치에 대한 것들을 하나님은 차곡차곡 다 끄집어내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저는 직접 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사진에서 봤던 데이빗상, 다윗 동상이죠. 미켈란젤로가 그 작품을 만들었는데 사실 굉장히 세계적으로도 유명하고 그 어떤 예술적 가치에 대한 부분들도 높게 평가받고 있는 바로 그런 작품인데, 사실은 그 원재료는 미켈란젤로가 아니고 어떤 다른 조각공이 아, 이거는 뭔가 이렇게 조각품을 만들기에는 적절하지 않다고 그 결이나 이런 내용들을 보고 이미 폐석으로 버렸던 돌을 미켈란젤로가 발견을 했는데, 그 가운데에서 물론 제가 직접 물어보진 않았지만 거기에 기록되어져 있는 야사를 놓고 보면 그 안에서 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골리앗과 맞서 싸우는, 여러분들 가만히 보시면 나체이긴 해도 그게 바로 물맷돌을 던지기 바로 직전의 모습이거든요. 그 성경상에 나와 있는 다윗을 떠올리며 그 폐석을 바라보았을 때 그 남들에부터 버려진 그 돌 안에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모습을 그가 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폐석을 갖다가 그때부터 차곡차곡 만들기 시작해서 무려 삼 년에 걸친 기간들을 통과하여서 바로 그 유명한 예술작품 다윗상이 탄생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미켈란젤로의 눈에 영적인 눈을 열어주신 거예요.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면서 항상 보이는 것들만을 가지고 판단합니다. 거의 예외가 없어요. 행복과 불행도 마찬가지고 타인에 대한 평가도 마찬가지고 심지어는 뭐예요? 나라고 하는 존재를 바라보면서도 그저 보여지는 거 가지고 만족함이 없어요. 그리고 깎아내리기도 하고, 그리고 시기와 질투 가운데에서 내가 세상 가운데서 비교하여 보았을 때 엄청나게 불행한 사람인 것처럼 오해하는 모습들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폐석도 아니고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어서 우리라고 하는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돌 가운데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놀라운 작품이 숨기어져 있는 줄 믿습니다. 그걸 믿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에베소 이 장 사 절로부터 오 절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어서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부터 죄로부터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더불어 살리셨고, 그리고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라고 하는 존재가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부여하고 계시는 것들을 놓치고 하나님의 뜻과 다른 길들을 여전히 헤매이고 있을 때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어떤 곳에 있을지라도 결국은 불러내셔서 저 바닥 끝에 거할지라도 주님은 결국은 우리를 불러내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주인공이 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게 저와 여러분들의 가치예요. 성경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이 가치를 여러분들이 무시하고 내 스스로 평가하고 내 기준이 맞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야말로 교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가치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는 더 선명한 하나의 단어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여호와께서, 아멘. 이스라엘을, 이 말씀을 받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자신의 특별한 소유로 하나님이 삼으셨다라는 거예요. 이 특별한 소유라는 원어의 뜻 가운데는 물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보배란 뜻이 있는데 더 깊은 의미를 살펴보면 그런 뜻이 있어요. 한 나라의 왕이 있어요. 왕이 있는데 자기가 자기의 정말 애장품들만을 간직하고 있는 특별한 금고가 있는 거예요. 자기만 열어보는. 근데 그 금고의 가장 깊숙한 곳에 요즘 아이들 말로 각애하는, 각별히 애정하는, 진짜 그 모든 애장품들 중에서도 특별히 더 아끼는 것이 깊숙하게 숨겨져 있는데 그것을 꺼내어 보면서 혼자 있는 시간에도 마음을 흐뭇하게 다스리는 바로 그 물건, 그게 오늘 이 말씀 속에 기록되어져 있는 특별한 소유라는 단어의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존재다? 히브리어로 세굴라. 하나님께서, 왕 되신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아끼고 또 아껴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존재가 바로 이 자리에 앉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특별한 소유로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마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여기에 육 절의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 가장 특별한 소유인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서 오 절의 말씀에 그 위대하심으로, 그리고 어떤 신들보다 더 위대하신 하나님만의 능력으로 이 땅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응답하심과 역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들을 언제든지 주저함 없이 마음껏 행하시는 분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로 인하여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인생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다라는 것은 내 상식과 내 계획이 아닌, 내가 그리는 한계가 아닌 그것을 넘어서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주일 예배 가운데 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기준으로는 그런 하나님의 약속이 보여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한결같은 뜻, 그 신실하신 약속만이 우리의 영의 눈을 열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여전히 꿈꾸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원대한 꿈을 능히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헌신이 바로 이 예배를 통하여서 가능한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되고 이천십팔 년의 표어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서 기적이 상식이 되어지는 삶을 마음속에 간절히 소망하는데, 혹 우리의 삶의 순간 가운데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는 뭐냐? 그것은 간단합니다. 따라합시다. 믿지 않기 때문이다. 뭐라고요? 믿지 않기 때문이에요. 막 복잡하게 얘기하는데 성경에 그려져 있는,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우리의 모든 믿음의 선배들의 삶 속에 이미 너무나도 생생하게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의 삶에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불신으로 인한 것입니다. 막 거창하게 얘기하고 세상이 많이 변했고 그다음에 시류의 흐름이 틀리고 요즘의 현실 감각은 그런 게 아니고 이런 것이 이유가 아니라 성경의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동일한 역사로 나타날 것이 믿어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빌립보서 사 장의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했어요. 그런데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으려면 믿어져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은 게 아니라 사사건건이 걱정이 되고 해놓고도 근심이고 우리의 삶에서 염려의 그늘들을 거둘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매 순간순간 사실은 우리 스트레스와의 싸움을 하는데 이번에 건강수련회 하면서도 첫날 강의부터 마지막까지 당회장 목사님을 통해서 제일 많이 나온 말이 스트레스에 대한 거예요. 스트레스 안 된다. 예. 근데 그 스트레스는 육체에도 영에도 병을 만들어내고 암을 유발시키고 우리로 하여금 삶이 하나님이 주신 소망 가운데 원래 주셨던 건강 체질로 하나님 가운데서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는 이들로 설 수 없도록 만든다는 것이죠. 스트레스라는 말 뜻이 뭡니까? 여러 가지 이유들을 붙일 수 있지만 내 삶의 환경 가운데 불안과 염려, 두려움, 다시 말하면 한 치 앞을 알 수 없는 환경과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의 좌절들이 우리에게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스트레스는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으로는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믿지 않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약속이 나를 향하여 그 신실하심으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자리에 왜 나왔습니까? 여러분들은 이 가운데에서 뭔가 하나의 삶의 팁을 얻고자 격언집에 수록할 수 있는 또 한 줄을 얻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세상 가운데서 세상의 흐름 속에 흘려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주인공으로 이 땅에서 세상의 사람들이 맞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옳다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깨닫게 하시고, 주의 말씀이 나의 발에 등이 되고 나의 길이 빛이 되어서 어디로 갈까요? 무엇을 선택할까요? 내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인도하심을 확신하며 한 걸음을 걸어도 주님과 함께 걸을 수 있는 그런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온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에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이 바로 말씀이신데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우리 가운데 스트레스가 쌓이고 불안과 염려를 떨치워 버릴 수 없는 것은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나의 삶의 진짜 그리스도로 온전히 믿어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요한복음 팔 장의 말씀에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합니다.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안다라는 건 우리의 삶의 모든 묶여있는 환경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을 자유케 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물질의 문제이던 그것이 건강의 문제이던 그것이 우리가 애쓰고 힘쓰고 어떻게든 풀어가려고 하는 관계의 문제이던 예수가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가 되신 그 순간부터 우리 가운데 막힌 모든 것들은 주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거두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그 믿음을 붙잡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이 예배의 자리로 부르신 이유, 성전에 나오게 하신 이유, 성전에 올라가며 이 찬송의 가사를 읊었던 시편 기자의 고백은 하나님은 위대하신데 우리의 삶에 나를 특별한 소유로 여기셔서 나를 위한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결코 마음 가운데 제한함을 두지 않으시고 기쁨으로 그 일을 능히 이루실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는데, 예배하는 백성들아, 하나님의 자녀들아, 너희들은 하나님을 바라보아라. 우리에게 강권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한 주간의 삶을 통해서 건강수련회의 삼 박 사 일이 저에게도 또 하나의 전환점이 됐습니다. 제가 전에 금요 예배 때도 고백을 했지만 사실은 건강수련회를 참여하기 전에는 여러 가지 어떤 스케줄, 일 이런 부분들이 머릿속에 항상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원함은 아니지만 마음 가운데서 이 시간들이 또 주어졌으니까 이렇게 참여한다라고 생각할 때가 사실 저도 많습니다. 그런데 언제든지 예외 없이 건강수련회를 딱 끝내고 나면 한결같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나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셨다. 음, 욕은 아닙니다, 여러분. 아, 최재봉 목사가 너무 하나님의 질서를 어그러뜨리고 막 처먹고 살았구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주신 것은 이미지와 성품도 있지만 우리의 육신의 어떤 이런 모든 질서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가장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체질로 주셨는데, 이 땅 가운데 우리의 눈에 좋은 것, 보암직하고 먹은 것, 먹음직한 것들을 찾아서 끊임없이 우겨 넣었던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아파. 그리고 돈을 잔뜩 벌어서는 고이고이 싸서 유명하신 의사 선생님들께 고스란히 갖다 바쳐요. 교회에서 헌금하라고 하면 눈살 찌푸리고 그게 뭐가 어떻게 쓰이고 어떤 이유이고 머릿속에 생각이 많은데, 나의 육신의 질병의 문제로 인하여서 병원에다가 병원비를 드릴 때는 안 아까운 건 아니지만 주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뭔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광야의 사십여 년 삶 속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신발과 의복이 헤어지지 않게 한 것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범죄함으로 하나님 앞에 징벌을 받는 그런 상황들을 제외하고는 그 육신 가운데 질병을 거두어 주시고 치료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의 역사를 그 사십여 년의 삶 속에 한결같이 이루어 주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 속에 동일한 은혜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말은 뭐냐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영과 육을 오늘도 동일하게 이 자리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음성과 그 약속의 말씀을 통하여 치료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체질을 바꾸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식습관들을 바꾸어서 우리 육신 가운데 꼭 필요로 하는 부분들을 섭생하고 잘 흡수되고 잘 소화시키고 잘 배설해서 하나님이 주신 육체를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질서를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것은 제대로 먹고 제대로 잘 소화시키고 그리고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아닌 우상이 되어진 것들을 다 배설물로 내어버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만 붙잡도록 우리의 영이 새로워지고 그 영혼이 잘됨 같이 여러분들의 삶의 개인과 가정과 모든 삶의 현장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하여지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그 간절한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을 이 자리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게 오늘 이 성전에 나와 있는 이유입니다. 혹시라도 성전으로 발걸음을 옮기시면서 그러한 생각들이 여러분들로부터 희미해져 있었다면 다시 오늘 이 시간 그런 분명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단단하게 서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의 문제 현장, 우리가 난감하게 여기는 삶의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리스도가 능력의 주가 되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심으로 그 문제를 거두어 주시고 그 환경 가운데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를 체험케 하시고 우리에게 이천십팔 년 주신 약속의 표, 말씀이 흥왕하면, 네, 한 주 만에, 아직 새해 맞이하기 전이니까 괜찮습니다. 말씀이 흥왕하면 이 표의 말씀을 이천십팔 년 한 해 여러분들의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반드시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함께 걷는 그 길에 함께 서서 우리가 함께 동료하며 함께 걷는 길교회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하고 복된 주님의 날, 주님 앞에 온전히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이 다 주님의 은혜인데 내가 나를 보아 부족하고 연약하고 한없이 모자라기만 하지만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또다시 하나님의 약속을 들려주심으로 그 약속 가운데 너는 특별한 소유라, 내가 애정하고 각별히 아끼는 존재로 나의 삶을 향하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기쁨이 됨을 우리에게 생생히 들려주심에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돌립니다. 하나님, 주님과만 온전히 동행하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바라보며 한 걸음을 걸어도 주저함 없이 주님의 이루심과 여호와 이레로 예비하심과 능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신뢰하며 주님과 함께 걸을 때에 좁은 길을 걸어도 우리가 기쁘게 그 걸음을 걸으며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송을 돌리는 하나님의 귀한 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